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닭가슴살 샐러드 왜 먹어요? 평생 먹을 수 있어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3초 안에 나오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3개월 후 그대로 요요 증후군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00kg대 소아비만 출신 오타쿠에서 일반인과 트레이너들을 상대로 다이어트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임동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해보고 가르쳐보니까 다이어트는 머리로만 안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매일 억지로 참고 먹으면서 다이어트하지 않아도 마음이 알아서 건강을 원하게 되는 그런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면 어떠세요? 그렇게만 된다면 여러분 인생에 정말 큰 변화가 있을 테니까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어느 순간 다이어트 살 뺀다 하면 다들 닭가슴살 샐러드를 생각하더라고요. 정말 이 닭가슴살 특유의 식감과 담백함을 선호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다들 몸을 위해 꾹꾹 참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이 아니라 수단이죠. 벌 받는 거랑 다름이 없어요. 저는 이런 다이어트의 결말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흔히 입 터졌다고 표현을 하는데 당연히 힘들게 참아왔으니까 치팅 데이 한 번쯤에서 어쩌다 먹게 되겠죠. 그게 너무 맛있고 행복하게 느껴져요. 몇 번 반복되더니 아, 틀렸는데 그냥 먹을까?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렇게 음식도 제대로 못 먹냐 하는 생각에 막 먹게 되고 다시 찌죠. 한 3kg 빼는데 한 달 걸렸는데 2주 만에 5kg 찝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 아느냐고요? 제가 그랬거든요. 뚱뚱한 게 저한테는 일종의 트라우마이자 열등감이었기 때문에 뱃살이 접히거나 가슴살이 늘어나면 그럴 때마다 다이어트 강박증에 걸려 다시 식단이라는 걸 했어요. 결국 포기하게 되고 내가 목표로 한 이상과 내가 현실에서 하는 짓의 괴리가 달라서 힘들어요. 누굴 오랜만에 보는 게 제일 싫었어요. 너 다이어트 한다며 어떻게 됐어? 왜 이렇게 불었어? 살 빼야지. 그런 말을 들을까 봐요. 진짜 싫었어요. 지들이 뭐라고. 어차피 먹다가 버릴 닭가슴살 샐러드 왜 먹게 됐을까요? 칼로리가 적어서 라고 말씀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그렇게 1200칼로리씩 쫄쫄 굶으면서 암만 빼도 그거 다 돌아옵니다. 99%요. 우리 몸엔 세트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우리 몸속 보일러 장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딱 적정 체중을 설정해 놨는데 갑자기 온도 낮춘다고 창문 열고 에어컨 틀어봤자 소용이 있나요? 평생 그러고 있을 거 아니면 어차피 온도는 맞춰놓은 대로 올라가거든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체중 조절값을 무시하고 칼로리만 적게 먹는 건 실패가 예정되어 있는 헛수고라는 거죠. 의지력도 근육, 체력과 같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 의지의 근육량이 그리 크진 않을 텐데 저처럼 의지력 몰빵해서 자포자기하는 시기를 겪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런 고생 없이 살 빼려면 여러분은 지금 하시는 다이어트 모두 잠시 접어두시고 이거 하셔야 돼요. 닭가슴살 샐러드 먹지 말라며 결국 클린푸드가 그게 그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며 나가시려는 분들이 있을 텐데 오히려 이 내용을 듣고 나면 오, 생각보다 먹을 게 많은데? 라고 느낄 테니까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죠.
간략하게 말해 건강한 다이어트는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는 게 아니라 설탕과 초가공식품을 피하는 일입니다. 무엇을 먹어야 한다가 아니라 아주 나쁜 것만 피해보자는 거죠. 피하다가 부딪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알면서 자기 의지로 선택할 필요는 굳이 없다는 겁니다. 설탕만 줄여도 상위 10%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솔직히 인정해야 돼요. 우린 설탕 중독입니다. 중독이라는 말은 카페인, 니코틴, 코카인 등에 쓰이죠. 사실 설탕이 그 정도로 중독성이 심해요. 몸의 체중 조절 장치에 정상 신호를 보내는 인슐린도 망가뜨리고요. 그러니까 살이 쪘는데도 계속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단게 땡긴다는 건 장내의 뉴런들이 음식으로부터 지방산과 아미노산을 갈망하고 찾을 때 나타나는 현상일 수 있거든요. 우리의 신체와 두뇌가 이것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동일한 뉴런들이 또 당분의 설탕에 반응을 해요. 그러니까 단게 땡길 때는 그 뉴런들에게 고기와 좋은 지방을 공급함으로써 단 것, 설탕에 대한 욕구를 상당히 줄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단게 땡긴다는 신호를 받았을 때 클린푸드, 즉 국물 요리도 있고요. 한식도 있고 밥도 좀 먹어주시고요. Mindful eating을 하며 내 몸이 딱 원하는 정도를 먹어보세요. 방법론 말고 나를, 내 몸을 신뢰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마냥 살만 빼면 끝이다 라는 얘기를 할 거면 저 그냥 계속 트레이너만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설탕이 우리의 뇌의 보상 시스템과 습관을 완전히 망쳐버리니까 뇌가 더 이상 설탕 없이는 행복하지 않게 된 겁니다. 각자의 고유와 잠재력이 그냥 이 설탕 산업 속에서 쳇바퀴를 돌리게 돼요. 살 빼야 되니까 극단적으로 설탕 끊자 아닙니다. 내가 스스로 올바른 선택을, 또 나를 존중하는 선택을 하기 위해 굳이 내 손으로 설탕을 고르는 습관을 조금 멀리 해보자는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안 먹으려고 해도 은연중에 모임 중에는 먹게 되는 게 설탕이잖아요. 클린푸드 생활로 자연스럽게 건강한 음식들이 습관화되고 야채도 자연스럽게 먹게 될 테니까 혈당이 안정화되고 인슐린 기능이 개선되고 건강한 습관을 뇌에게 인지시키게 된다면 우리 체중 조절값이 날씬한 상태가 되어 굳이 다이어트하지 않아도 알아서 살이 빠지는 거예요. 의지력은 한정적이라고 하는데 어차피 요요로 돌아갈 다이어트에 쓸 에너지 아껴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소중한 사람들에게 사용하세요. 이게 안 되면 우리는 그냥 다이어터예요. 평생 다이어터. 왜냐면 인슐린 개선이 안 돼서 아무리 빼봤자 체중 조절 장치에 의해 계속 돌아오고 더 살찔 테니까 평생 다이어트 하셔야죠. 이루고 싶어서 열심히 살아가는 거 아니잖아요? 조금만 접근법을 달리해봅시다. 아비투스라는 책에서 저자는 우리 몸을 신체 자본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지금 관리 안 하면 나중에 병원에서 돈 깨진다 라는 말이 사실이긴 하지만 그 외에도 내 자신이 가치 있는 일을 할 때 더 에너지 넘치고 머리도 잘 돌아가면 보다 옳은 판단을 하게 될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 거라 확신합니다. 이런 말을 듣기도 했어요. 제 얘기를 잘 이해하긴 했지만 디저트에 진심인 분이었어요. 아, 선생님, 저는 클린푸드 좋은데 야채는 너무 먹기 힘들고 디저트는 못 끊겠어요.
그러면 오케이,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사는 게 다 그렇잖아요. 작은 성공의 연속, 조금 더 나은 선택이 나를 발전시켜 나가는 거잖아요. 신체자본 관리도 그렇게 한 걸음씩 떼는 게 시작이자 전부라 생각합니다. 야채가 어려우면 고기 먹을 때 쌈을 평소보다 더 먹거나 야채 반찬 먼저 먹고 밥을 먹는 식으로 순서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만약 좋아하는 야채류가 있으면 그걸 편식하세요. 손질할 시간이 없거나 챙겨 먹을 여유가 없으면 저는 냉동 야채나 그린 파우더의 도움을 받습니다. 디저트는 한 입 덜 먹거나 대체당으로 된 것을 먹거나 하면서 충족해보는 거죠. 그러면 인슐린이 조금 더 나아질 테고 선순환의 길이 이미 만들어진 거나 마찬가지네요. 노력하는 의식적인 다이어트에서 벗어나 보세요. 우리는 어차피 호르몬과의 싸움에 의지력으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배고플 때 먹고 mindful eating으로 포만감을 느끼며 식사라는 것 자체를 즐거운 시간으로 만드세요. 웰니스 분야에서 유명한 분인 아놀드 홍 선생님은 내가 클린한 음식을 내 손으로 준비하는 시간도 자기개발의 일환이라고 말했어요. 내가 강의를 듣고 책을 읽는 일만이 자기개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손으로 직접 요리하는 습관을 들이며 자신의 삶을 더 잘 챙기셨으면 해요. 건강한 나는 그렇지 않은 나보다 뭐든 잘 해내지 않을까요? 그렇게 의식적인 다이어트를 그만두고 클린푸드를 하는 저와 회원분들은 체지방도 꾸준히 낮은 상태로 유지하지만 무엇보다 평소의 기분이 일정하게 유지되고 다이어트 한다고 칼로리, 비율, 종류, 제한 지켜야 된다는 강박이 없으니까 그 자체로 삶이 자유롭다는 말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오늘 영상 보시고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꼭 영상 끄자마자 작은 실천을 통해 다이어트 방법에 낭비하던 에너지로 여러분 인생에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하게 건강하시고요. 여기까지 마인드풀니스 민트니스였습니다.